자, 이제 여기 우리 이리비리 빈티지 우리 테리 할머니, 비리가 이름이 아니라 저기 성호명이었네요. 자, 우리 테리 할머니, 할머니? 그, 저 할머니죠. 네, 되게 젊어 보여요. 하긴 저보고도 뭐 삼십 대라고 보던데. <laughs> 동양 사람들 좀 어리게 봐요, 이 친구들이. 자, 그 전에 영상에서 이제 물건들을 좀 보셨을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real 빈티지예요, real vintage. 여기 사람들이 좋아하는, 미국 애들이 좋아하는 real, 이렇게 shabby풍의 빈티지들. 예. 진짜 이쁜 게 마음에 드는 게 하나 있긴 했는데 가격이 너무 높아서 이제 패스를 했어요. 네, 여기서 이제 빈티지를 이제 저기 테이블 하나, farming 테이블 하나, 이제 gate rack 하나, 그리고 작은 이제 화장대 같은 거 하나 이렇게 건졌어요. 아, 흔들리네요, 되게. 아, 다시 좀 세팅을 해야 되겠네. 예, 이제 정상으로 됐죠. 예, 건졌어요. 그리고 이제 조그만 이제 knick-knack stuff, 이제 작은 소품들. 예, 소품들은 뭐 그냥 굳이 안 땡겼는데 싸게 주니까, 또 한국에서 제가 싸게 드릴 수 있으니까 좀 챙겼습니다. 시간 얼마 안 걸렸네요. 네, 지금 이제 두 시가 좀 넘었으니까 뭐 한 시간 반 있었나요? 네. 그랬습니다. 이제 나가서 이제 뭘 하느냐. 아까 올 때 antique shop이 하나 있었죠? 거기를 살짝 들려볼까 합니다. 여기 분들은 이제 물어보니까 거기 antique shop을 가지 말라 그러는데 또 모르죠. 가면 또 뭐가 있을지. 비싸게 받을 거라 그러는데 또 뭐 제가 또 이거 내고 신공 발휘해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아, 무지하게 덥네요. 예, 서랍이 달린 이제 장들이라 그거를 이제 또 wrapping을 했거든요. 땀이 나기 시작하네요. 목소리가 묻힐까봐 일단 에어컨을 세게 안 틀었습니다. 여기 오른쪽에 앤틱이라고 써 있어요. Smoke Junction Antique인데 한번 뭐 들어가서 구경 한번 해보죠. 뭐 뭐가 있는지, 그죠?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. 기가 막힙니다. 월요일, 화요일 문 닫네요. 아이고, 이걸 볼 수가 없네요. 아, 이게 이제 안쪽에서 봤었을 때는, 그러니까 window를 이렇게 해서 봤었을 때는 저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모던 빈티지인데 뭐 아주 옛날 것도 아니고, 예, 섞어놨네. 예, 그냥 패스하는 걸로. 문 닫았으니까.
네, 다시 이제 출발을 합니다. 또 하나가 있네요. 빈티지 Antique and Oldies 갖고 있어요. 한번 여기를 일삼사사 Ross Street Wrightwood, 일삼사사 Ross Street Wrightwood 검색을 해보고 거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. 거기는 열었다고 하니까. 제가 아마 좀 무식하게 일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.
Stay to the right to State Route two.
예, 이렇게 막 멀리 오고 그래도 뭐 하나라도 좋은 아이 건져서 이렇게 멀리 와서 또 한국에서 좋은 분 만나면은 그게 또 제 보람이죠.
Continue straight for seven minutes to Cedar Street.
그러니까 얘네들이 제일 물어보는 게 저거예요. 알렉스, 너 어떤 걸 찾니? 어떤 아이템을 좋아하니? 근데 제가 딱 어떤 아이템을 찾는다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. 매번 다르기 때문에, 예, 그냥 fancy하고 이쁜 거 라고 하는데 또 어쩔 때는 이제 또 되게 막 말도 안 되는 rustic한 거, 막 녹슨 거, industrial. 어떨 때는 그냥 shape이 완전 낡아 떨어지는 것들, 그런 것들 찾을 때도 있고. 근데 그때그때 분위기 따라 다른 것 같아요. 이게 또 이제 이런 물건들이 제 샵에 갖다 놓으면은 또 빛을 안 발하는 경우가 많아요. 우리 샵 분위기가 이렇게 좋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, 예, 그냥 우리 샵은 그냥 물건으로만 디피되는 형상이라, 여기처럼 막 이렇게 반 뭐 이런 식으로 좀 입장하게 아예 그냥 한쪽 소망? 한글 보이시죠? 오른쪽에 소망이라고 써있네요. 여기 한국 사람들 많이 사나봐요. 참 신기하네. 아이고. 만약에 제가 샵을 옮긴다면은, 혹은 다른 샵을 또 낸다면은, 진짜 그냥 미국 헛간, 유럽, 뭐 영국의 헛간처럼 막 그렇게 나무로 막 하고 싶어요. 카페도 같이 하면 되게 이쁠 것 같고, 또 우리 와이프가 바리스타 자격증이 있어서 두 개나 있어요, 심지어. 근데 맨날 저는 믹스커피만 줘요. <laughs> 믹스커피 맛있어요. 네. 예. 카페도 같이 하고 이렇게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음. 참 이것도 어떻게 보면 낭만, 낭만이라고 해야 되나? 한적한 이런 미국 길을 이렇게 혼자 운전하면서 가는 <laughs> 낭만. 네. 또 진짜 이런 데서 또 운 좋게 또 이제 보물 창고를 발견할 수도 있어요. 외진데다 보니까, 예. Wrightwood.
여기서부터는 이제 또 숲이 시작될 것 같아요. Forest가. 음, 좋네요, 여기는. <clears throat> White wood. Wood가 들어가니까 나무가 많은가 봐요. 여기는 좀 시가지인가 봅니다. 갑자기 뭔가 좀 번화해지는 느낌이에요. 아, 여기가 보자. Welcome to Otherwise 옷 and 빈티지 가게인가 보네요. 옷 파는 데인가 봐요. 뭐 소품도 있어 보입니다. 여기는 돌아가는 길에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또 앤틱 가게가 하나 있어요. Highway to Antique이라고. 어허, 오케이, 여기도 돌아가다가 들리기로 하겠습니다. 일단 목적한 곳으로 먼저 가보죠. 여기는 월요일날 열고 화요일, 수요일 문 닫는다고 돼 있는데 오늘 월요일이잖아요. 근데 문 닫았어요. 어, 저 앤틱 저기 불 들어오는 사인 이쁘네요. 왜 문을 닫는 거야? 월요일인데. 열었다고 해놓고서는 우체통도 있고 또 허탕을 치다 봅니다. 이렇게. 이야, 이건 뭐야? 누가 가져갈까봐 체인으로 묶어놨어요. 아, 여기는 날씨가 서늘합니다. 아이고. 네, 문 닫았습니다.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.